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저희가 여기 있는 자, 요 꿀망 뽑기, 작은 꿀망에 포켓몬 카드가 들어있는 뽑기거든요.
네, 예전에 저희가 여기서 포켓몬 카드를 뽑았었는데 세팅이 바뀌었어요.
그러니까요. 요게 바뀌어서 방금 천 원 딱 했는데
천 원에 그냥 하나가 나와버렸거든요.
이게 원래 천 원에 하나, 하나짜리긴 하지만 지금은 거의 한 이천 원에 육박하기 때문에 어, 나쁘지 않게 뽑은 것 같은데 어, 이거 계속해서 많이 뽑으면 완전 핵이득 될 수도 있잖아요.
어. 그니까. 근데 일단 제가 딱 천 원에 샀을 때 집게가 가지고 갔거든요?
자, 한번 잘 해봅시다. 화이팅 화이팅.
그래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.
네. 자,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하나하나씩 잘 잡아야겠다 이거.
어, 야무지게 잘 잡아요.
어, 그때처럼 약간 힘은 좀 부족하겠지? 어, 어, 어?
찾아가지고.
오! 어, 괜찮, 괜찮네?
얘 냅둘게 그냥.
어, 냅둬, 냅둬, 냅둬. 어차피 저기 쌓이는 것도 괜찮거든.
이 상태로 천 원에 하나씩만 나와도 핵이득 아닙니까?
완전.
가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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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어.
진짜 잘 잡아야 되네.
아니다, 이쪽에서, 이쪽 앞쪽에서 잡는 게 더 낫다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아니면 옆, 옆, 옆으로 가는 것도 괜찮겠네.
여기?
그치? 어.
하나만.
하나만 딱 잘 잡아서. 아, 까비.
이런 고무줄 튕기는 게 낫겠다.
튕기지나? 이게? 고무줄이?
안 튕겨져?
모르겠어요. 오!
네.
Good!
일단 아직까지.
너무 순조로워요. 다 뽑으면 완전 재밌겠다.
아니 근데 그러면 그때는 우리 너무 힘들게 뽑았던 거잖아.
그니까 지금 훨씬 쉽네.
복수해야겠다 그럼.
리터치 하세요, 리터치. 저 구멍으로.
어, 맞네.
어. 방금 그냥 나온 건데 뭐 하십니까?
빡빡하네요.
<clears throat>
원래 이게 하는 사람 말고 옆에서 보면 잘 보여.
어!
자, 이것도
고무줄 또 튕겨주면 나이스!
쟤는 근데 나오겠다.
음, 일단 놔두고 요 뒤에 있는 것도 뽑아. 뒤가 잘 나오네.
뒤 리터치 할게 그럼.
어, 저 딱 가운데 구멍에 리터치하면 제일 좋지.
네.
예. 어, 나이스. 아, 아, 까비. 아, 요거는 잡, 잡을만하지.
네.
응.
최대한 출구에서 그래도.
네. 헛.
근데
오. 오. 잘 나오네.
드디어 다른 구멍으로도 나왔어요.
아니, 이거는 요즘 애, 아이들이랑 같이 오셔서 할만한데요, 이 뽑기는?
그때는 좀 별로였거든 사실.
예, 이거는 괜찮은데요, 이 정도면 진짜? 어, 그렇지!
아, 리터치 합니다.
어, 요즘 좀 포켓몬 카드가 다시 구하기 좀 쉬워졌나?
그런 것 같기도 해.
어, 아, 요즘 좀 너무 잘 나오는데, 이건? 헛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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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불안한데요?
일단 기회는 없어요, 참고로.
아,
어, 그냥 해, 괜찮아. 끝까지 가져가도 되지 뭐.
나이스! 만원 엄청 잘 뽑았네.
만 원에 몇 개 뽑았나?
아니, 열 개는 안 나왔겠지?
둘, 넷, 여섯 개.
네. 여섯 개 나쁘지 않네. 그러면 하나에 이천 원 정도였으니까 최근에는.
와, 어, 이 정도면 복수 가능하다.
음, 괜찮네, 괜찮네.
그때 우리 못 뽑은 거 오늘 다 뽑아가자.
음, 어쨌든 이제 뭐, 뭐 손해 이득 따진 것보다 어쨌든 뭐 뭐랄까요, 이게 잘 뽑히면 재밌잖아요.
아, 그리고 그때 카드 좋은 애들이 하나도 안 나왔어.
맞아.
미치겠다.
아이고.
하나 냅둘래.
어, 하나 냅둬? 그것도 나 괜찮네.
아이고.
열쇠도 네 개 있어서 열쇠도 마지막에 한번 도전해 볼 만한, 마지막에.
이거 가져가야겠다. 네네, 해볼게요.
근데 열쇠는 어려울 가능성이 높, 높습니다. 이게 카드 한 박스거든요, 열쇠는 상품이. 오! 이렇게 열쇠 상품.
자, 너무 잘 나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 조금 신났거든요.
네, 좀 그쵸.
침착해서 그래도 잘 해보겠습니다.
그만 신나고 이제 침착해야 될 때가 왔어. 어!
도대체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은데.
아니, 구석에서는 하는 게 나은데 방금 가운데서는 안 하는 게 낫.
뭐야. 이래라 저래라.
여기서는 해야지 이제.
아,
어, 방금 애매하게 가운데였잖아.
더가?
어, 나이스. 어, 까비.
한번 잡아야겠네요.
어, 이런 거 이제 잡아줘야지. 자, 이런 게 튕겨나오면 이게 뼈 아픈 상황인데.
아, 아, 잡지 마, 그냥 잡지 마.
어, 하하, 까비.
아, 잡아야겠죠?
음, 음, 잡아야지 무조건 이거는. 가자, 가자, 가자.
제발. 밖으로 튕기지만 않으면 돼요.
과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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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
출구 쪽으로 살짝 끌어당기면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이건데, 이건데.
아,
아이고, 잡아. 나이스.
아, 아, 제가 조금 속, 속을 새겼네.
아, 그래도 이 정도면 스트레스 안 받게 괜찮게 나오는 편이다.
그치?
어.
이렇게 하나만 딱 잘 잡으면 무조건 그냥 가져가는 것 같은데요?
어, 어.
그건 아니네.
<laughs> 바로 놔버리고.
페이크? 가차가 없네. 나중에 근데 이게 다 탑 열쇠 뽑기 위한 그거 설계야.
음, 괜찮지 뭐. 열쇠 뽑기 위한 탑으로.
괜찮지, 쟤도.
뭐 일단은
그래도 열쇠 안 뽑고 얘만.
어, 뒷라인 쪽 해. 뒷라인 쪽이 제일 쉽네. 잘 잡았네. 헛! 아, 아깝다.
약간 좀 불안했어. 얘가 길어서.
이건, 이거는 근데 망치해도 되지 않을까? 아. 나이스. 나이스.
가지고 나올라 했어.
어.
아니, 고니도 해볼래요?
어, 나도 한번 해볼래요.
좀 재밌어.
어, 나와, 나와.
이번엔 몇 개 뽑았나? 이번엔 에이, 조금밖에 못 뽑았나?
다섯 개? 자, 이번엔 다시 두현이가 갑니다.
네, 해, 해볼게요.
네.
아이고, 잘못 잡았다. 일단 최대한 뒤쪽에서 잘 잡았다.
가자.
조그만 애를 내야겠다.
응.
하나는 별로. 가야 돼! 나이스!
오호, 나이스.
확실히 조그만 게 잘 나와요.
음.
아, 여기 있네. 하나 따로 안 겹치게! 어, 얇게 잡았다.
가나요? 안 놓치고. 아이고.
아, 어, 탑 좋은데?
음, 탑은 좋네.
열쇠 뽑기 탑은 좋네.
맞아. 이거 열쇠는 근데 어떻게 잘 나오려나? 애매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. 오호호호호호. 좋아요, 좋아요.
꿀망 아니면 없어지고 카드만 나와라.
아, 아깝다.
고무줄 챙길까? 아이.
끝에서 어, 거, 거기서 한번 해놓는 게 낫지 않을까? Nice.
됐다.
Good.
찌르기까지. 오, 거의 다 뽑았어.
많이 많이 뽑았다.
여기 더 많이 남았거든요? 여기 아래도?
여기 아래도 있고요. 여기 몇 개 좀 있어요. 그래도 top 빼고.
응. 탑은 얘네 열쇠 할 수도 있으니까.
음, 음. 잘 잡았고. 나이스. 아우, 아, 저게 저렇게 딱. 까비, 까비.
챙겨봐야지.
한쪽 딱 누르면서. 그렇죠.
고무줄! 나 잘 들어갔다.
좋다, 좋다, 좋다.
어?
잘 들어갔다, 고무줄. 어이!
잡아야겠다, 그냥.
그래? 바로 리터치 아니면? 잡았을 때면? 훗! 아!
애매합니다.
음, 조금? 그래도 두 개 중에 하나는 하나! <laughs> 아, 아깝다, 아깝다. 나오긴, 나오긴 하겠다, 근데.
얘가 나왔으면 좋겠는데. 제발!
제발! 통! 나이스!
나이스! 얘 딱 나왔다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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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자, 이렇게 잘 나올 때 뽑아야 합니다, 여러분.
더죠. 음, 맞습니다.
무한존.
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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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이게, 이게 안 나오네.
아쉽다. 한 번에 가! 아이고, 못 잡았어.
아쉽다.
이걸 딱 잡아야 돼.
음. 가나요, 가나요?
제발!
야야야야야. <laughs> 한 칸 뒤로 갔어, 한 칸.
아이고, 치사하게 한 칸만 가냐.
치사하게. 그러니까. 에잉? 이 녀석이.
마지막에 내가 조금씩 속을 새기는구만.
원래 이제 없어질수록, 어이, 뭐야. 없어질수록 어렵죠. <laughs> 뭐, 마음대로?
냅둘까? 이러면 밖에는 안 튀어나올 것 같아.
어.
우리 포켓몬 카드 진짜 많아지겠다.
그니까. 어, 둘 다 가면 좋아요. 어, 나이스. 아.
이대로 제발!
으아.
저 구멍에 잘 안 들어가는구나.
음.
<laughs> 얄궂네.
<laughs>
이거 갈까? 조그만 거?
어, 그래요? 탑이네.
음.
저기 딱 막아놨네, 잘. 어, 아, 아깝다. 탑이 잘 만들어졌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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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으아. 나왔다, 나왔다.
나왔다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자, 여러분, 저희가 총 스물세 개를 뽑았더라고요.
오호, 완전 좋습니다. 열쇠도 도전을 해봤는데 열쇠 사이즈가 너무 커서 저건 좀 안 나올 것 같고요.
네.
딱 카드만 스물세 개.
음. 네, 종류별로 엄청 많이 뽑았네요.
어, 이 정도면 초반에 되게 잘 나온 경우도 많았어가지고 여러분도 만약에 하실 때 초반에 좀 많이 하는 게 딱 해서 치고 빠지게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음.
그쵸?
네, 그래서 저희는 오늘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저번에 이제 복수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혹시라도 나중에 집에서 카드를 까서 뭐 좋은 게 나오면 그것도 마지막에 사진으로 한번 첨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네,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